우린 왜 저녁 때만 만나?
사실 내가
왜 나한테 진작 얘기 안 했어? 어디 앉지? 오빠, 우리 저기 앉자. 저기 너무 괜찮... 또 어디 갔어?
나 여기.
또 구석진 자리. 오빠, 내가 저번에 얘기했던 맛집 있잖아.
음.
여기 진짜 엄청 맛있대. <laughs> 여기야. 뭐야, 어디 갔어? 어디 갔지?
자기야, 이쪽 길이 빨라. 빨리 와, 빨리.
또 가로등 없는 길. 여기 근데 카페 되게 예뻤지? 우리 나중에 여기 또 가자. 너 어디 간 거야, 진짜.
자기야, 여기 여기 분위기 죽이지.
내가 오늘 너 죽여버린다, 진짜. 나와. 나오라고. 얘기 좀 해. 나와, 빨리.
아, 아니.
나오라고.
잠깐만.
너 잡히면 죽여버린다, 진짜. 야! 너 거기 안 서?
오지 마.
너 오늘 진짜 죽었어, 씨. 오빠, 우린 왜 저녁 때만 만나?
사실 내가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아. 그래서 이게 어렸을 때부터 콤플렉스였거든. 막 어렸을 때부터 누가 막 외국인이냐고 막 오해도 받고, 근데 나이도 드니까 막 푸석푸석해지고 생기도 사라지고 그런단 말이야.
그걸 이유라고 되냐? 왜 나한테 진작 얘기 안 했어? 그럼 이거 빨리 사줬을 거 아니야.
아니, 이건.